안녕하세요. 오늘도 테슬라 자율주행 모드로 어, 이거 경제 관련 뉴스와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십여, 어, 실업자 비율이 삼 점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삼 점 오 퍼센트는 역대 미국의 실업률 상태에서 가장 좋은 수치라고 합니다. 어, 미국이 경기 불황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실업률이 삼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미국 연준은 경기 불황을 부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실업률이 높아져야 경기 불황과 경기가 악화되고 있다는 지표이기 때문에 삼 점 오 퍼센트는 아주 좋은 수치입니다. 어, 그리고, 어, 사월 십이일 날 씨피아이 지수가 이번에 연준 금리 인상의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씨피아이 지수에서 아, 시장 예상치보다 만약에 좋게 나오면 연준은 영, 도, 금리 동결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씨피아이 지수가 예상치보다 안, 안 좋게 나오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면서 금리 인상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연말에는 금리 인하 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어, 증시와 부동산은, 어, 최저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이 점 유의해서 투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 부동산과 주식은, 어, 경기의 선행지표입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오면 금리 실업, 저, 경기 침체가 오면 증시와 부동산은 이미, 어, 허리를 넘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투자는 경기 침체가 시작될 때 투자를 조금씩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지표에서 많은, 어, 좋아지고 있는 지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사, 어, 연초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하였고, 벌써 나스닥은 연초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어, 이제 저점은 찍은 것 같습니다. 이제 날아가기 전에 조금씩 분할 매수하시면 올 하반기와 내년에는 아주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주 좋은 날씨네요. 어, 봄은 아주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여행하기도 좋고, 어, 꽃도 많이 피어 있고 이런 날씨에 아, 마음은 리프레시 하시고 어, 마음을 어, 다시 잡으면 좋은 어, 결과를 볼 수 있을 거랍니다. 요즘에 부동산과 주식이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많이 괴로울 것 같은데 이럴, 이런 때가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이럴 때 조금씩 분할 매수하시면 올 하반기와 내년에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거라고 분명히 이야기하였습니다. 금융위기도 그렇고 리먼 사태 여러 상황 때 최저점을 지나가면 증시는 움직이게 됩니다. 지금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도 올라가고 있고 이천오백을 돌파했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삼천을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코스닥도 어, 천을 돌파할 거고 이제 저점은 지났습니다. 올 하반기에 보시면 아주 좋은 지표들이 나오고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조금씩 꼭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부자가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기회에 많이 잡으시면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요즘에 부동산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럴 때 부동산을 꼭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 무주택자들은 더 떨어지기 기다리면서 매수를 않는데 이제 저점은 지났습니다. 지금이 매수의 적기입니다. 초초 급매는 이미 많이 빠져 있고 급매라도 무조건 잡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은 진리입니다. 백 년 역사에 부동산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가가 상승하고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시멘트 값도 오르고 철재도 오르고 모든 금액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은 절대 떨어질 수 없습니다. 어, 떨어졌다가 다시 두 배 이상 오릅니다. 아, 아이엠에프 때도 그렇고 금융위기 때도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고 올라갈 때는 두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아, 서울 강남의 아파트가 오억도 안 되었습니다. 그때 고점이라고 하였습니다. 지금은 삼십억, 사십억이 갑니다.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부동산은 이렇게 어려울 때 많이 떨어질 때 꼭 매수하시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어, 엄청난 효자를 노릇을 할 것입니다. 아, 시원하게 자율주행 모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도 좋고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은 부동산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최근 부동산 경기가 많이 침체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팔까 고민하고 있는데, 이럴 때는 파는 게 아니라 부동산은 사는 겁니다. 부동산은 파는 게 아니고 모으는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십 년 이상 보유하면 무조건 수익이 납니다. 이건 진리입니다. 이 점 유의해서 부동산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어, 특히 부동산 투자할 때 초보자 같은 경우는 아파트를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파트가 가장 좋습니다. 빌라, 오피스텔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최근 핫하고 있는 게 재개발, 재건축입니다. 어, 재개발, 재건축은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재개발, 재건축은 결국 오래된 아파트를, 어, 결국 십 년만 보유하고 있으면 새 아파트를 주게 됩니다. 그러면 그만큼 금액이 상승하고 그 상승하면서 그거에 대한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어, 경제 독립을 할 수 있을 가장 중요한 게 부동산입니다. 우리나라, 어, 부를 엄청나게 창출하신 분 대부분 부동산으로 창출했습니다. 어, 주식으로 엄청난 부를, 어, 창출하긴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이 가장 부를 창출하기 좋고 초보자가 하기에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투자할 때 가장 좋은 입지에 역세권, 그리고 학군이 좋은데, 어, 싸드, 평수가 작더라도 그렇게 입지 좋은 곳에 투자를 하시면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주식은 무조건 미국 주식을 하시기 바랍니다. 국내 증시는 횡보와 상하 많이 오르지 않습니다. 미국 주식은 지금 현재 십 년 상승하다가 최근 이 년 사이에 많이 떨어지고 있지만 미국 증시는 조만간 상승을 할 겁니다. 상승을 하면 최소 오 년, 오 년 이상 급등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 주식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미국 사람들은 대부분 연금에 주식을, 어, 넣고 있습니다. 연, 연금으로 주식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정책적으로 미국 정부는 연금의 일정 부분 주식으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미국 은퇴자의 엄청난 손실이 발생하면 미국 정부에서는 그걸 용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선거를 할 때 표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경기가 많이 떨어지면 결코 표를 많이 얻을 수 없습니다. 부동산은 떨어지면 안 되고 유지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폭등해도 많이 악영향을 끼치지만 보통 어, 일정 부분 오르는 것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무조건 부동산, 그리고 주식은 미국 주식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결코 후회되지 않을 겁니다. 오 년, 십 년 갖고 계시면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겁니다. 이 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